트로트 황태자 박지현의 2월 한 달 총수입이 드디어 공개됐다. 전문가들이 분석한 자료에 따르면 그의 수입은 출연료, 행사 비용, 그리고 앨범 오션 판매량과 단독 콘서트 SHOWMANSHIP의 티켓 매출을 포함해 상상 이상의 금액을 기록했다. 가요계 관계자들은 박지현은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트로트 가수 중 한 명으로 그의 출연료와 행사 비용만 해도 업계 최상위권에 속한다. 거기에 더해 오션 앨범이 높은 판매량을 기록하면서 매출이 급상승했다. 뿐만 아니라 SHOWMANSHIP 콘서트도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상당한 티켓 매출을 올렸다. 며 그의 엄청난 수익 구조를 분석했다. 방송 출연료, KBS, MBC, SBS 등 주요 방송 프로그램에 꾸준히 출연하며 높은 개런티를 받고 있음. 행사 및 광고비, 전국 각지의 행사 및 기업 후원 광고 계약으로 상당한 수익 창출. 앨범 오션 매출, 피지컬 앨범뿐만 아니라 음원 스트리밍, 다운로드 판매도 꾸준히 증가 중. 콘서트 SHOWMANSHIP 티켓 매출, 전석 매진, VIP 티켓 프리미엄가 형성으로 추가 수익 발생. 이 같은 수익 구조를 통해 전문가들은 박지현의 2월 한 달 총수입이 억대 수준을 훨씬 넘어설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다. 박지현의 총수입이 공개되자 그의 가족들조차도 깜짝 놀란 반응을 보였다. 특히 그의 친누나는 당연히 성공한 가수니까 돈을 많이 벌 거라고 생각했지만 이 정도로 많을 줄은 몰랐다. 며 경악을 금치 못했다. 게다가 팬들 사이에서 더욱 화제가 된 것은 그가 부모님께 보낸 금액이었다. 박지현은 항상 부모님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 며 매달 일정 금액을 부모님께 보내고 있으며 2월에는 역대 최고 금액을 송금했다고 알려져 감동을 자아냈다. 팬들은 효자 가수답다. 잘된 만큼 부모님께 보답하는 모습이 감동적이다. 부모님이 정말 자랑스러워하실 것 같다. 는 반응을 보이며 그의 따뜻한 마음에 감탄했다. 이 같은 엄청난 수익이 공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박지현은 인터뷰에서 돈보다는 팬들의 사랑이 더 소중하다. 며 겸손한 모습을 보였다. 그는 제가 무대에 설 수 있는 건 팬 여러분 덕분이다. 팬분들이 응원해주시고 제 음악을 사랑해주시는 게 가장 큰 재산이다. 앞으로도 좋은 음악과 무대로 보답하겠다. 고 밝혔다. 박지현은 현재 다음 앨범 준비와 전국 투어 콘서트를 기획 중이며 곧 새로운 프로젝트 발표도 앞두고 있다. 관계자들은 박지현은 지금이 전성기이지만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준비하고 있다. 고 전했다. 이제 팬들의 관심은 다음 앨범과 투어는 과연 얼마나 더 큰 성공을 거둘 것인가 에 쏠리고 있다. 그의 음악적 행보가 또 한 번 가요계를 뒤흔들 것이라는 기대가 커지고 있다.